2015년 8월 8일 바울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사랑의 빚 외에는 피차 빚을 지지 말라고 한다. 휴거자들에게 빚은 불행이었으나 2015년 수장절 대희년에 탕감받는 큰 은혜를 입은 것이다. 세상의 빚을 지고 남는 자들은 불행이다. 칩이 빚을 진 자들을 감시할 것이다. 나라의 빚을 진 자는 칩을 받지 않고는 이 땅에 살 수가 없다. 그래서 휴거를 사모하여 대희년 때에 주님으로부터 탕감받으라는 것이다. 빚을 진 채 휴거되는 자들은 주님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은 자일 것이다. 세상에서는 사단의 송사를 받을 문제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아야 한다. 종말을 살아가는 휴거 백성들은 빚내서 사업을 하는 것도 순수하지 않고 빚내서 교육하는 것도 합당치 않다. 빚을 알기를 에볼라 보듯 하고 병균 보듯 해야 한다. 종말의 큰 시험거리가 빚이다. 절제하며 살아야 한다. 주님의 눈에는 빚내서 하는 학업도 중요하지 않고 빚내서 사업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다. 교회당 늘리는 건축도 주님은 아무 관심 없으시다. 탐욕스러운 목사들의 왕좌이지 주님의 보좌는 아니다. 주님 없는 기독가정이 수두룩하다. 주님과 동행하려면 거치는 것이 없어야 한다. 마태복음 25장에 양과 염소를 가르는 심판이 있다. 양은 휴거자들에게 선행을 한 자들이다. 염소는 휴거자들을 박대한 자들이다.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마라. 지금 휴거자들은 서로 얼굴을 맞대고 사랑해야 한다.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을 가지고 천국 간다. 휴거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세를 두 번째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시고 일곱 절기를 주시면서 절기를 지키는 방법까지 레위기 23장에 자세히 말씀해 주셨다. 목회자들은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절기다. 모르면 목사 노릇을 하면 안 된다. 농부가 봄과 여름에 해야 할 일을 모른다면 농부 노릇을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은 농부시다. 요한복음 15장 목사는 하나님의 머슴이다. 교회당 왕좌에 앉아 권위를 내세워 교만과 욕심을 채우라고 한 것이 아니다. 머슴이 일곱 절기를 모르면서 예배당만 크게 짓고 교인만 많이 모아 놓으면 성공인 줄 알지만 아니다. 나도 이 땅에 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함께 했다.
죄인들을 위해 채찍을 맞고 온갖 수모와 수치를 다 당하고 손과 발에 못으로 박히고 십자가를 지고 가시 면류관을 쓰고 물 한 방울 남김없이 피를 다 쏟아 죄인들과 인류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었다. 머슴은 섬기는 것이지 군림하라고 세운 것이 아니다. 사단이 군림하기를 좋아하고 지배하기를 제일 좋아한다. 천국문 앞에 서서 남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자기도 안 들어가는 소경 목사며 귀머거리 목사다. 밥벌이 종교로는 천국문을 열 수가 없다. 일곱 절기 중에는 예수님이 몸소 사절기는 이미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 다 이루셨다. 유월절은 1월 14일인데 죽으셨다. 무교절은 1월 15일인데 묻히셨다. 초실절은 안식 후 무교절 안식 첫날인데 부활하여 사신날이다. 무덤에 계신 시간은 만 3일이 안 된 날수로 3일이다. 14, 15, 16일 이렇게 날짜수로 3일이다. 약 32시간 무덤 속에 계셨다. 오순절은 부활하신 날로부터 50일이니 유대 음력 3월 초이고 한국 음력 4월 초이다. 이렇게 사절기가 완성됨으로 교회의 역사가 시작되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사마리아로, 고넬료 집으로, 다메섹으로, 로마로, 영국으로, 미국으로, 땅끝인 한국으로 전해져 한국에서 사절기의 종지부를 찍고 남은 세절기를 한국 교회가 책임을 지게 된 것은 한국 교회는 신체 부위로 말한다면 발에 해당된다. 그 신부의 발이 감람산에 닿을 때 감람산이 남북으로 갈라진다는 스가랴 14장 4절은 38선을 남북이 나누어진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2015년 한국의 추석 명절 수장절이 대변혁의 휴거와 테트라가 맞물려 있다. 이제는 끝날이며 큰 날이다. 레위기 25장은 희년장이다. 7년이 7번일 때가 50년 희년이다. 희년은 한국 추석에 해당하는 모세 종교력 7월 15일부터다. 희년은 잃었던 기업을 되찾고 모든 채무가 탕감되며 종살이하던 자들이 자유를 찾아 고향으로 돌아간다.
휴거해인 2015년은 대희년의 크라이막스다. 휴거자들 중에도 무거운 부채에 눌려 숨도 못 쉬는 자가 더러 있다. 희년이라는 법이 이들의 부채를 탕감하고 본향 천국으로 데려가신다. 빚을 진 자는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여라. 휴거는 진정한 자유의 시간이다. 감옥에 갇힌 자도 휴거로 영원한 자유를 얻는다. 북한 지하교회, 중국 지하교회도 영원한 자유를 얻는다. 아버지의 집은 크기가 우주의 수천억 배다. 우주도 측량할 수 없거늘 아버지 집의 규모를 어떻게 헤아리겠느냐? 예루살렘 성이라는 빌딩만 해도 이 지구에는 그 빌딩을 앉힐 땅이 부족하다. 가로 세로 높이가 2400km이면 요즘 아파트 층수로는 80만 층이다. 그래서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고 하셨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2절. 휴거는 참된 희년이다. 채무자도 올 것이요 원하는 자는 휴거라는 희년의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을 살았는데 그 중에 30년만 자유로웠고 400년은 박해를 받은 노예였다. 30년이란 요셉이 총리로 있는 시간이었다. 400년의 노역이 출애굽으로 끝나고 40년 광야에서 시련을 받아 순화된 후 가나안 땅에서 7년을 전쟁하여 기업을 찾았다. 그것은 오늘날의 휴거의 그림자였다. 92년 10월 28일 출애굽했고 22년 광야 생활로 낮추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셨다. 느보산에서 모세를 하늘로 부르신 같이 휴거자들을 7년 환란 전에 휴거로 부르시고 이 땅은 7년 환란으로 엄청난 고통 속에서 유대인들을 모으시고 구원하신다. 2015년은 휴거의 해이다. 모든 채무자들에게 자유가 주어질 희년이다. 홍수가 일어나고 악한 인류는 전멸하니 지구상에는 셈과 함과 야벳의 후예들로 채워지기 시작한다. 셈의 후손 4대인 에벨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으니 벨렉과 욕단이다. 이때의 세상은 두 민족으로 나뉘었다. 벨렉의 후손으로 아브람이 나왔고 욕단의 후손으로 단군이 나왔다. 욕단은 메사에서 스발로 가는 길에 동편산에 거주하였으니 메사는 모스크바, 스발산 시베리아다. 동편산은 백두산이라고 한다. 그리하여 단군은 욕단과 관계된 인물로 백의 민족의 조상이다. 한국의 조상들이 지켜온 12절기 중 정월 대보름과 8월 대보름은 성경에서 유월절과 수장절이다.
피로 정결케 된다는 제사 제도는 아벨의 제사로부터 전승되어 온 것이다. 한국은 정월 대보름을 맞는 전날 아침은 온 집안을 황토를 뿌려 정결케 한다. 황토는 피 색깔이기 때문이다. 8월 대보름은 타향살이하는 나그네들도 고향을 찾아간다. 추석이 성경의 수장절과 일치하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니다. 욕단의 후손 한민족은 아리랑 하나님을 불렀다. 아브라함 엘로힘 하나님을 불렀다. 아브라함은 초림 예수님의 족보의 조상이고 욕단의 후손인 한민족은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는 후손이 된 것이다. 지금은 전 세계 싱크홀 때문에 공포스러워하고 있다. 한국의 서울도 숨겨진 싱크홀이 수천 개가 될 수 있다. 두려운 일이 될 것이다. 북한에서 60년간 서울을 향해 각 도시 주요물을 향해 땅굴이 뚫렸다. 북한은 전쟁할 때 땅굴을 통해 습격한다. 서울과 각 도시는 적진 위에 놓인 것이다. 계시록 20장 7절은 천년이 차면 무저갱이 열린다고 하였다. 그 천년이란 70년이라고 하신다. 1945년 8월 15일은 일본과 히틀러라는 두 짐승 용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힌 날이다. 계시록 20장 2절에서 3절 그리고 70년이 영적으로는 천년이다. 2015년은 해방 후 70년이다. 이제 무저갱이 열리는 시간이다. 싱크홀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깨달으라고 하는 것이다. 곧 무저갱이 열린다고 경고하는 것이다. 무저갱이 열리면 이간질하는 영이 나돌아 다닌다. 사단은 남의 허물을 즐기는 악한 영이다. 사단은 성도들의 약점을 하나님께 고소하는 것으로 재미를 삼는다. 휴거 복음을 대적하고 허물을 들추는 것은 무저갱이 열려 야경이 출몰한 증거다. 칭찬도 하나님께 들어야 진짜이고 책망도 하나님께 들어야 진짜이다. 자신을 향해 욕하는 것이 진짜이면 회개를 하면 되는 것이고 가짜이면 그 욕이 부메랑이 되어 그에게 되돌아갈 것이다. 마음 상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이 세상은 모든 일이 다 임시다. 학업도 임시, 장사도 사업도 임시다. 부부도 임시, 부자지간, 모녀지간도 이 세상에서는 임시이다.
임시가 아닌 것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다. 그러므로 휴거 신앙은 영원한 것이다. 신부들을 낮추시고 겸손과 사랑과 긍휼로 광야 23년 훈련하시고 연마하셨다. 감사해야 한다. 모세 때는 40년이었다. 신명기 8장은 40년 광야 훈련을 시키신 이유를 말씀하신다. 신명기 8장 2절에서 3절이다. 고양이는 새끼를 애지중지 키우다가도 어느 정도 다 크면 새끼들에게 무서운 얼굴로 으르렁대면서 멀리 쫓아버린다. 순놈이 올 시간임을 알기 때문이다. 순놈은 어미 곁에 새끼들이 얼른거리면 물어뜯어 죽여버린다. 동물도 때가 되면 정을 끊을 줄 아는데 휴거 백성들이 자녀들에게 왜 집착을 하느냐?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은 믿지 못하는 것이다. 맡기지 못하는 것이다. 생명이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것이다. 사람의 육체는 천아담 형상이다. 그 두 분의 조화로 우리 육체의 질그릇이 만들어졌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은 없는 빈 질그릇이다. 사람들은 빈 질그릇으로 살아가다가 깨져버리면 헛개비 인류다. 인생을 논할 때 풀의 꽃이나 풀잎에 맺힌 이슬 또는 안개에 비유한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담지 못하고 죽을 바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음만 못하다. 그래서 생겨난 철학이 쇼펜하우어의 염세주의로 자살을 부추겼다. 예수의 영은 공기와 같아서 누구든지 원하면 충만하게 채울 수 있다. 예수의 영이 채워지지 않으면 악의 영이 채워질 수밖에 없다. 빈 상태로는 살아가지 못한다. 휴거의 영이란 성숙한 예수의 영이다. 성숙하지 못한 미숙아에게는 숨겨진 휴거의 영이기 때문에 휴거라는 말만 들어도 놀라서 도망친다. 주님은 구하지 않는 자에게는 주질 않으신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이다. 북한은 올해도 흉년이라고 한다. 인민은 이제 김일성에게 대한 충성심도 바닥이 났다. 배고프면 자기 아이도 고기로 보이고 빵으로도 보인다. 3일을 굶으면 살인도 한다. 먹기 위해서이다. 북한의 운명도 이제 끝이 왔다. 북한 고위층들의 문화란 술과 여자, 마약으로 밤을 지새운다. 김정은이는 그 애비가 한 짓을 다 보고 자랐다.
그러한 지옥은 이제 불태워 없어져야 한다. 유병언, 김정은은 그리고 일곱 산 위에 앉은 음녀는 세트로 불법의 아들들이다. 이들은 다 자신을 신격화하여 인민의 피를 빨고 살아간다. 이제는 고개를 들고 주님을 보아야 할 시간이다. 김일성이는 세트다. 김일성이는 머리, 김정일이는 몸통, 김정은이는 하체다. 김정은이는 마지막 김일성의 흔적으로 아직 김일성이가 죽어야 휴거된다는 계시는 유효하다. 김정은이가 하체로서 김일성이 같이 절룩거린다. 이제는 김정은의 불몽둥이가 교회들을 심판할 시간이 온 것이다. 김정은을 추앙하던 한국교회 목사들이 김정은이의 불몽둥이와 생화학탄, 신경가스의 맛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될 날이 눈앞에 와 있다. 지금 교회가 세 종류이다. 하나는 신부교회로서 휴거를 기다리는 교회다. 또 하나는 휴거는 관심이 없지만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근본주의 교회다. 또 다른 하나는 음녀가 된 교회다. 모든 종교는 구원이 있다고 믿는 다원주의 WCC 세계 통일 종교다. 머리는 교황청이고 몸통은 타락한 개신교다. 법황청이란 불교와 회회교와 힌두교와 모든 다신교와 연합체이다. 계시록 17장은 음녀장이다. 음녀란 원래는 그리스도를 섬겼다가 예수님을 떠나 사단을 남편으로 섬긴 교회다. 일제 치하 때 한국 교회가 음녀였다. 교회 안에 일본 귀신 신사물을 세워놓고 먼저 귀신에게 절한 다음 찬송을 불렀다. 일본은 지금 지진 화산 폭발로 심각하다. 일본은 쓰나미로 원자로가 파괴될 때부터 종말은 시작되었다. 그래도 회개할 줄 모른다. 더러운 귀신들이다. 계시록 13장 8절은 허당 인류에 대한 말씀이다. 허당 인류란 꿈속에서 낳은 자녀들 같은 것이다. 꿈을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니 허당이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를 알 수 있는 것은 적그리스도의 표인 666 때문이다. 손이나 이마에 표를 주는 666 정부의 표는 사회과학적으로는 아주 편리하다고 안전한 것일지라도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만 받는다고 하였으니 그들은 무생물 인류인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불 속에서 사그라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신다. 하늘나라는 약속의 자녀들에게만 허락하신다. 지금 중동에는 IS라는 후세인 잔당들이 악행은 무생물 인간들에게 할 수 있는 악행이다. 일본 국민이 우익으로 변질되어 험한 퍼레이드를 펼치는 것도 아베와 그 추종자들이 무생물 인간들이라는 뜻이다. 재림신앙을 혐오하는 교회당은 무생물 인간들로 모인 단체다. 하나님이 노아 때 8명만 구원하신 이유는 8명 외에는 가치가 없기 때문이다. 인류의 생성 과정에는 세상 신인 사단이 개입되었다. 알곡은 하나님이 뿌리시고 가라지는 사단이 뿌린다. 하나님은 하나를 뿌리시면 사단은 100만 개를 뿌리니 숫자적으로는 월등하다. 70억 인구 중에 하나님의 사람은 14만 7천 명뿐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범위는 신부의 자격을 갖춘 성숙한 인격들을 말한다. 유대인 14만 4천 빼고 말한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사람이다. 유대인 14만 4천은 순교할 자들이다. 불행하게도 그리스도의 영은 없고 세상 신으로 충만하다. 세상 신이 담긴 자들은 돈을 사랑한다. 세상은 사단이 만든 인류로 채워져서 하나님을 대적한다. 사단이 만든 인류란 마이 너구리 선수들과 같다. 농부에게는 알곡만 필요하다. 알곡을 뽑아내고 난 나머지 거푸집은 불태워버린다. 휴거가 일어난 후 이 세상은 불태워질 거푸집이다. 70억에서 14만 7천만 신부들이고 그 뒤로 헤아릴 수 없어도 많은 손님으로 하늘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들이 많다는 것이다. 그들은 대부분 14만 4천과 연관을 가진 자들이다. 휴거가 일어난 가정이나 교회당이나 직장에서 손님으로 초대될 자격이 많다. 보고 믿는 자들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계시록 7장 9절 해와 달 사이에 끼어 지구의 그림자가 만드는 개기월식이다. 해는 성부 하나님, 지구는 성령 하나님, 달은 신부교회이다. 셋이 시간과 계절과 징조를 말한다. 창세기 1장 4절. 2014년 유월절과 수장절에 개기월식이 있었고 2015년 늦은 수장절도 개기월식이 있는 징조다. 이런 징조는 2년 사이 4번이나 있다. 신부들에게는 휴거의 징조요, 인류에게는 재난의 징조다. 500년 사이에 3번 있던 핏빛달 개기월식이 2년 사이에 4번이나 있는 것은 지구 역사상 처음이다. 유대인들은 4번의 핏빛달을 놓고 소동이 일어났다.
일본 활화산 폭발로 연기가 치솟고 있다. 곧 백두산도 터진다. 북한군이 쳐내려오면 피바다가 된다. 그리고 불바다이다. 서울과 인천이 큰 타격을 입는다. 불과 연기다. 북한의 땅굴은 서울 지하철 터널로 연결되어 있다. 서울 모든 지하철은 등불 하나 없이 만들었다. 소방법에서 제외되어 유도등이 한 개도 없다. 정부 인사들이 땅굴 파는 북한군을 도와서이다. 그래도 서울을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서울은 소돔과 고모라가 되었다. 서울은 곧 아비규환이 될 것이다. 싱크홀이 발견되면 쉬쉬하고 묻어버린다. 땅굴이 드러날까 묻어버리는 것이다. 아멘.